네, 강프로입니다. 자, 알테오젠 보겠습니다. 알테오젠 일단 금요일 날에 일 점 이 퍼센트 상승해서 끝났습니다. 자, 장기 이평선은 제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이야기를 드렸고 이게 추세를 유지하는 척도예요. 자, 그럼 여기서 우리가 이걸 보자고요. 제 밑에다가 에이비엘 바이오를 깔아놓고 있는데 에이비엘 바이오 같은 경우에도 장기 이평선을 그쵸? 지키면서 올라온 부분이 있죠. 물론 지금 바이오 종목군들 중에서 대장은 알테오젠이 맞습니다. 단기간에 시세 측면에서 봤을 때 에이비엘 바이오가 많이 올라온 것도 맞지만 만약에 알테오젠 시세가 유지되지 않았었다면, 그래서 전체적인 바이오의 수급이 지속되지 못했었다면 에이비엘 바이오가 이렇게 상승하지 못했다. 무슨 얘기냐면 여기서 우리가 알테오젠에 대한 시세가 끝났다 그런 내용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는 것도 아니고 지금 할로자임에서 뭐 특허 침해 관련된 내용을 가지고 붙기 시작했죠. 이 내용은 여기 십일월 달부터 불거졌었던 내용이고 오해하실 것 같아서 제가 말씀드리는데 할로자임에서 특허 침해 소송을 먼저 건 게 아니라 머크에서 들어간 겁니다. 그럼 이유가 있겠죠. 뭐냐? 에이엘티 비포. 에이엘티 비포는 에스씨 제형이죠. 에스씨 제형을 에이엘티 비포만 있는 게 아닙니다. 하나가 더 있어요. 그게 할로자임의 엠다제예요. 엠다제. 여기서 우리가 딱 하나를 보고 이야기를 하자고요. 엠다제 특허 관련된 내용이, 내용이 너무 광범위하다. 엠다제를 만드는 데 있어서 일부터 십까지의 무언가 물질이 필요하다면 여기서 하나만 침해해도 전부 다 엠다제 특허임, 이렇게 얘기가 된 거예요. 근데 이거를 취소해달라는 겁니다. 미국은 반독점법이 있어요. 이건 기업들의 성장을 저해하는 요소이기 때문에 공정한 경쟁을 해달라고 다시 붙이는 겁니다. 그럼 여기서 봐야 되는 게 있죠. 알테오젠은 한국 기업인데요. 근데 알테오젠의 에이엘티 비포는 키트루다 에스씨로 변경되어서 나옵니다. 그리고 이것에 대한 에프디에이 통과는 구월 이십삼일로, 그쵸? 구월 이십삼일로 정해져 있어요. 물론 예상치이긴 합니다만 이때부터 시작해서 뭐가 나온다? 키트루다 에스씨에 대한 바로 판매가 시작되는 그 준비 과정을 다 맞춰놨어요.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하나 보자고요. 머크는 왜 가만히 있는 할로자임을 건드렸을까? 싹을 자르겠다는 거죠. 그쵸? 그리고 미국은 반독점법이 있다 그랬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자, 이걸 보자고요. 형인호 대표라고 다들 들어보셨을 겁니다. 알테오젠을 일조 원 이상 보유하고 있어요. 형인호 대표는 원래부터 알테오젠을 보유하고 있었지만 요 구간 있죠? 요 구간 팔월 달, 팔월 이일 날 이때 할로자임의 지분을 일부 정리를 했습니다. 왜 했을까요? 이때 미국 시장이 폭락이 나오는 상황들이 있었고 이런 과정에서 형인호 대표의 주식 가치가 떨어졌어요. 어쩔 수 없이 매도해야 되는 상황. 그쵸? 형인호 대표 같은 경우에는 레버리지 투자를 하기 때문에 한 종목에 대한 비중이 높은데 그 종목이 흔들렸을 때 전체적인 담보가치에 위협이 될 수 있습니다. 어쩔 수 없이 알테오젠, 현금화가 빠른 알테오젠을 매도할 수밖에 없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반등을 또 했죠. 그리고 떨어지는 구간에서 할로자임과의 특허 소송이 있었고 정확하게 이때 다시 매수 구간을 잡았습니다. 자, 그 내용을 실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쭉 이렇게 보시면 보세요. 언제입니까? 십일월 이십일일 날. 언제예요? 할로자임의 특허 소송이 첫 번째 있었던 그때입니다. 왜 이런 상황이 나왔을까? 알고 있다는 거죠. 주식시장은 선반영된다는 걸. 그쵸? 그럼 선반영되는 게 이쪽에서 떨어지는 부분에 대한 선반영이 아니라 앞으로 좋아질 만한 내용을 반영하면서 주가가 올라가는 상황이 이미 나왔기 때문에 돌아올 수 없는 강을 건넜다는 겁니다. 시가총액이 오조에서 십조 사이도 아니고 무려 이십조 이상까지 올라갔었던, 적자를 보고 있었던 알테오젠이 이십조 이상까지 올라갔었다는 건 이쪽으로 들어오는 수급의 양이 어마어마했다는 거고, 세력들을 포함해서 외국인 투자자들을 포함해서 그쵸? 전체적으로 매수세가 몰리지 않고서는 이런 정도의 시세, 그리고 이쪽 구간에서 횡보하는 가격 만들면서 그쵸? 매물 소화 과정을 거치지 못한다. 그리고 무엇보다 주가가 상승하는 이유는 앞으로 잘 되는 내용이 필요합니다. 앞으로 잘 되는 건 뭐예요? 실적이 좋아지는 거예요. 실적이 좋아지는 건 어떻게 좋아져요? 머크와의 계약건으로 인해서 연평균 일조 원 이상의 이익을 확보를 해놓은 상태예요. 그래서 이십사 년 이월 달부터 주가 상승이 나오기 시작한 거예요. 이때 뭐가 나왔습니까? 머크와의 계약건이 발표가 된 거예요. 키트루다 에스씨로 인해서 키트루다 판매량에 대한 로열티 계약까지 따내면서 총 계약 규모는 사조 육천억 원 규모입니다. 그리고 그러면 시가총액 이십조 정도 되니까 사조 육천억밖에 안 되면 이거 아니네요. 이게 아니라 주식시장은 멀티플 적용을 받습니다. 배수의 개념을 가지고 있어요. 예를 들어서 연평균 일조 원의 이익을 본다? 그럼 어떻습니까? 성장주들의 평균 배율, 피이알이라고 합니다. 이걸 삼십 배 정도를 적용시켜요. 참고로 나스닥 기업들 있죠. 우리가 이름만 대면 알만한 기업들, 애플, 테슬라, 엔비디아, 마이크로소프트 이런 쪽 있죠. 테슬라는 빼고 애플, 엔비디아, 마이크로소프트 평균 피이알은 삼십 배 이상입니다. 이건 뭐냐? 권리금의 개념이에요. 예를 들어서 내가 한 동네에서 편의점을 해요. 여기서 연간 일억 벌어. 그러면 누가 와가지고 일억 줄 테니까 이 편의점 나 줘. 누가 팔아요? 일 년 하면 되는데. 그쵸? 그러면 최소한 삼 년치, 사 년치 정도의 벌 걸 너한테 줄 테니 이 편의점 나한테 주세요. 이러면 이게 뭐예요? 권리금의 개념이잖아요. 주식시장은 이런 부분들을 반영해서 거래가 되는 거다. 근데 이 끝이 있겠죠. 어디에요? 실적이 폭발적으로 상승하는 구간에. 자, 이해를 돕기 위해서 제가 에이비엘 바이오를 같이 붙여놨는데 에이비엘 바이오 말고 실적 이야기를 제가 잠깐 드릴게요. 자, 참고 삼아서 하이닉스 주가를 같이 보면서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 간단하게 이야기 드릴게요. 하이닉스. 자, 내용 보시면 하이닉스의 주가는 칠월달 이십사 년 칠월입니다. 얼마예요? 이십오만 원 정도 해요. 그럼 이 구간에서, 그쵸? 지금 상황을 보면 시가총액이 더 낮아요. 이 고가를 돌파하려면 사십 퍼센트 가까운 주가 상승이 나와야 됩니다. 상식적으로 봤을 때 다들 실적 대비 저평가되어 있는 주식을 사라고 하잖아요. 근데 이 구간에서 알테오젠 여기서 사면 지금 되게 싸게 샀다고 생각하겠죠. 팔만 원밖에 안 되니까. 그쵸? 그러면 이건 이때 적자였는데 사십만 원에 십만 원 잡고 사십만 원이 시가총액 그냥 이십 조라고 잡았을 때 십만 원이면 시가총액 얼마예요? 오조 정도 되잖아요. 그러면 오조인 기업, 시가총액 오조인 기업이 적자를 보고 있었던 겁니다. 알테오젠 실적 다들 알, 알고 계시죠? 적자를 보고 있었던 거예요. 그럼 이거 뭐 고평가 기업이잖아요. 근데 주가 왜 올라? 왜 올라요? 왜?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거 바이오니까, 바이오니까 그런 거 아니야? 그래, 신뢰도를 제가 높이기 위해서 하이닉스를 기반해서 보여드리는 겁니다. 이십오만 원이었을 때 또는 여기 이십삼 년도에 주가가 상승하기 시작했을 때 칠만 원대에서 시작을 한 겁니다. 그리고 일 년 동안 이십사 년 끝날 때 십사만 원 정도에 끝났어요. 백 퍼센트 올랐습니다. 그러면 이십삼 년도에 실적이 좋다고 생각하죠. 절대 그렇지 않다는 거죠. 실적 어때요? 이십삼 년도에 칠조 칠천억 원의 적자를 봤어요. 근데도 불구하고 주가 백 퍼센트 올랐다. 근데 분기로 우리가 돌아와서 보면 이십사 년 이 분기 어떻습니까? 오조 사천억, 그리고 칠조 사 분기 팔조, 이십오 년 일 분기 칠조 사천억. 자, 정말 중요한 내용이에요. 주가는 이때 오조 사천억보다 지금 칠조 사천억 어때요? 오십 퍼센트 이상 실적이 더 좋아요. 그쵸? 근데 더 황당한 점은 십육조 매출입니다. 그리고 이십오 년도 십칠조 매출의 증가폭이 그렇게 크지 않아요. 십 퍼센트도 차이가 안 나. 근데 이익률의 증가폭은 어때요? 엄청나다. 엄청나다. 보세요. 영업이익률 삼십삼 퍼센트. 그쵸? 지금은 어때요? 사십 퍼센트, 사십오 퍼센트 이렇게 된다는 거죠. 근데 주가는 어때요? 이십사 년도 칠월 달이 더 높아요. 여기 돌파하려면 사십 퍼센트가 더 올라가야 된다니까요. 무슨 얘기냐? 앞으로의 기대감을 품고 주가가 먼저 올라간다는 겁니다. 그럼 알테오젠 같은 경우에 지금 어떤 상황이에요? 앞으로의 기대감을 품고 주가가 먼저 올라와 있는 상황에서 할로자임과의 특허 분쟁, 이건 십일월 달에 시작이 됐어요. 만약에 이게 끝났잖아요. 이걸로 인해서 알테오젠 질 거야. 알테오젠 큰일 났네. 여기서부터 그냥 장대 음봉 꽂고 그냥 끝났을 겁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는 거예요.
반드시 기억을 하셔야 되는 문제입니다. 이건 이걸 모르면 주식시장에서 꾸준하게 수익 구간 못 만들어요. 자, 정말 많이 걱정을 하실 겁니다. 할로자임과의 특허 분쟁, 주가는 최근에 좀 지지부진하지. 근데 장기 이평선을 이탈하기 위해서는 미국 시장에 대한 박살, 한국 시장도 같이 박살이 나는 상황이 나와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지금 나스닥의 주가 이 하락폭이 너무 단기간에 크게 나왔기 때문에 이 이하로 하락할 수 없습니다. 만약에 여기서 하락하는 부분 또 나오잖아요. 연준에서 개입할 수밖에 없고 연준에서 지금 부양 기조로 돌아섰을 때 금리 인하 기조를 탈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런 부분 뭐가 있어요? 바이오의 호재가 된다. 시장에 대한 가격 부담 없다. 그리고 특허 분쟁 관련된 내용이 있지만 이것조차도 머크에서 먼저 치고 들어간 거고 할로자임에서 지금 대응을 할 뿐입니다. 그러면 지금 알테오젠을 지금 안 사면 언제 사요? 단 보유기간을 줄이기 위해서 우리는 어떤 거를 공략해야 되는지, 타점을 어떻게 봐야 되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는 거고 그 내용에 대한 부분을 여기 소통방에서 무료로 공유를 해드립니다. 자, 소통방에서도 무조건 주도주만 한다. 무조건 주도주만 합니다. 반드시 기억하세요. 자, 내용 볼게요. 오월 이일 날 금요일 날입니다. 한화시스템 시장의 시세보다 강하죠. 한화시스템 금요일 날에도 칠 퍼센트 정도 상승해서 끝났고 상승하는 부분 확인하고 매매를 한 겁니다. 신고가 구간, 즉 선반영 구간에서만 매매를 진행하고 있다는 점. 자, 시장에 대한 움직임 보면 어때요? 금요일 마감, 코스피 보합권, 코스닥 소폭 상승, 주도주들은 종목별로 차이가 있다. 그래도 주도주는 유지한다. 시세가 차이가 있지만 그래도 유지한다. 왜? 시장에 대한 가격 부담이 없기 때문에, 미증시가 폭락이 나올 상황이 이제 아니기 때문에 반드시 기억하셔야 돼요. 자, 두산에너빌리티 몽땅 보유한다. 알테오젠 몽땅 보유한다. 한화시스템 몽땅 보유하는 것을 넘어서 금요일에 또 샀어요. 소통방에서 무료로 타점 공유해 드렸습니다. 주도주 공략이 중요하다. 미국 변동성은 크지만 최악은 지났다. 시장에 대한 가격 부담이 없다. 다음 주 주도주 공략 예정이고 보유 종목 보유하면서 타점 공유할 때만 매매해라. 반드시 기억하세요. 어느 정도의 수익 구간 나오는지 제가 제 계좌 오픈해서 이야기를 드릴 겁니다. 반드시 신고가 구간, 선반영 구간에서 매매를 해야 된다는 점 반드시 기억하시고 소통방은 무료로 진행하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무료 입장 가능하고요. 댓글도 하나씩 달아주시고 입장 링크는 여기 공일공 팔칠일삼 일구일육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소통방 입장 링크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소통방에서 진행하는 내용을 그대로 따라 했을 때 어, 계좌 오픈한다 그랬죠? 자, 내용 한번 볼게요. 자, 아까 전에 제가 에이비엘 바이오 얘기 드렸는데 내용 보시면 어떻습니까? 육십칠 퍼센트, 칠십육 퍼센트 이렇게 수익 구간 만들어냈거든요. 어때요? 그쵸? 신고가 구간에서 신고가를 보고 나서 매매를 한 겁니다. 내가 여기서 매매한 게 아니에요. 내가 뭐 점쟁입니까? 이거 어떻게 알아 이거? 근데 확인하는 과정에서 어? 확인, 매수, 수익 칠십 퍼센트대 이렇게 나온다. 에이비엘 바이오뿐만이 아니라 알테오젠 마찬가지예요. 보시면 이쪽 구간, 이쪽 구간 계속해서 수익 나오죠. 수익의 폭을 보면 삼십 퍼센트대 이렇게 나온다. 구간별로 계속해서 수익 구간 나옵니다.
자, 최근에 조선주 강하죠. 한화 오션 같은 경우에도 내용 보면 어때요? 신고가 구간에서 꾸준하게 매매. 그쵸? 수익 구간 얼마? 오십칠 퍼센트대. 어디서 나왔어요? 신고가. 반드시 기억하세요. 알테오젠 지금 어떤 종목? 신고가. 지금 뭐 해야 된다? 수량 늘려야 된다. 하지만 타점 중요하다. 이 모든 내용들을 시장에 대한 이해와 함께 소통방에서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댓글 하나씩 달아주시고 입장 링크는 여기 공일공 팔칠일삼 일구일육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소통방 입장 링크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오십 퍼센트대씩 칠십 퍼센트대씩 이렇게 수익 구간 만들기 위해서 이론상으로는 우리가 뭘 봐야 되는지 그 부분은요. 여기 알테오젠의 단기 보유 전략. 단기는 이 주입니다. 이 주 동안 내가 어떻게 수익 구간을 전환시킬 것인지 그 부분이고, 그러기 위해서는 가격에 대한 이해 필요하고요. 가격에 대한 이해가 되었을 때 주도주, 신고가 두 가지 내용 파악이 될 텐데 이 두 가지 내용 모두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여기 공일공 팔칠일삼 일구일육으로 알테오젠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단기 가격 전략 함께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말 어려운 시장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근데 관세 관련된 내용 다 좋아요. 근데 결과적으로는 그래요. 미국의 금리는 지금보다 낮아질 수밖에 없다. 바이오의 호재예요. 그리고 알테오젠에 대한, 그리고 키트루다 에스씨에 대한 판매 허가 신청, 그쵸? 에프디에이 허가가 나오는 지점 구월 달입니다. 사 분기부터는 실적에 대한 부담 요인이 있을 거예요. 실적이 나오기 시작할 테니까. 그러면 최소한 육 개월 정도의 시세 구간은 남았습니다. 육 개월 안에 알테오젠의 주가는 두 배 이상 올라갈 수 있는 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왜? 아직 실적이 없기 때문에. 그 구간에서 어떻게 타점 잡는지는 소통방에서 무료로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 여기 입장 링크 확인해가지고 들어오시면 되고요. 무엇보다도 알테오젠과 함께 신고가 구간 주도주 종목군들을 어떤 종목을 공략해야 되는지 제가 딱 한 종목만 준비를 해놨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자, 여전히 시장은 녹록지 못합니다. 이런 상황이 벌어지는 건 어쩔 수 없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도 수익이 나는 종목들의 구조는 변하지 않습니다. 즉 대시세 종목에 대한 구조는 변하지 않는다는 거고, 실제 제가 소통방에서 지속적으로 이야기를 드리고 있는 내용도 대시세 종목이나 시장 주도주를 공략하는 건 철저하게 가격 분석을 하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가격 분석 이후에는 이슈에 대한 파악, 그리고 이슈를 파악하고 나서는 다시 내가 얼마에 매수할지 그 타점에 대한 부분을 지속적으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어, 생각해 보세요. 시장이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어려운 상황에서의 어떤 종목들이 강했냐 보면 반도체와 그리고 바이오입니다. 자, 실제 여기 보면요. 어, 에이치엘비에 제가 실제 매매한 내용을 어, 띄워놓고 보여드리고 있는데 일월 이일부터 매매를 시작해서 사 일 동안 삼십일 퍼센트의 수익 마감이 됐고요. 그리고 여전히 신고가 종목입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어보브 반도체, 이름을 보시다시피 반도체 종목이죠. 그리고 에이아이 반도체는 지속적으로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 종목도 신고가를 먼저 달성한 이후에 제가 이십일 퍼센트의 어, 단기간에 이십일 퍼센트의 큰 수익을 내고 마감이 됐습니다. 다시 재공략을 준비하고 있고 이런 부분은 소통방에서 다 공유를 해드립니다. 자, 그리고 코세스. 자, 코세스 같은 종목도 당연히 그쵸, 신고가 종목이고요. 그리고 반도체 종목입니다. 이 종목도 영업일 기준에서 이틀 동안 대략 한 십오 퍼센트의 수익 마감이 됐습니다. 어, 내용을 한번 보시면 어떻습니까? 에이치엘비를 포함해서 뭐 삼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뭐 십오 퍼센트 이런 식의 수익이 지속적으로 발생하고 있는데 이 세 종목 모두 다 신고가 종목이고 일월 달에 시장이 약세를 보이고 있는 구간에서도 강했었던 그런 종목입니다. 특징점이 하나 있는데 그 이슈에 앞서서 가격이 먼저 반영했다는 거죠. 그렇게 제가 가격을 먼저 보고 이슈에 대해서 파악하는 이유는 결과적으로는 큰 시세를 먹기 위한 사전 준비 작업입니다. 실제로 큰 시세를 먹기 위해서 사전 준비 작업을 했을 때 여기, 어, 레인보우 로보틱스 백이십칠 퍼센트, 그리고 아이에스씨 구십팔 퍼센트, 그리고 한미반도체 구십칠 퍼센트의 큰 수익을 내는 상황을 만들 수 있습니다. 어떤 식으로 소통방에서 진행됐는지, 그쵸? 그 상황을 제가 이야기를 드린 건데 이런 상황도요, 당연히 신고가를 공략했을 때 가능한 겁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쵸? 정부 주도의, 어, 코리아 디스카운트 해소 방안이 이월 달에 발표를 하고요. 그리고 이월 달에 발표된 내용을 토대로 주가가 움직이는 게 아니라 이미 움직인 내용이 있죠. 실제 이 내용은 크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실제 움직인 내용을 보면, 자, 기아차입니다. 실제로 십이월 달에 신고가를 만들어 놓고 정부에서 입김을 불어 넣으니까 순식간에 기아차를 포함해서 현대차 같은 거대 기업들의 주가가 이 주도 채 되지 않아서 사십 퍼센트 정도의 큰 시세를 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떤 종목을 봐야 될까요? 이슈를 파악해야 되는 것도 맞지만 철저하게 가격에 맞춰서 매매를 해야 되는 게 당연히 중요합니다. 정부가 주도하는 정책 방향이 있겠죠. 그 방향에 맞춰서 우리가 종목을 찾을 필요가 있다. 자, 그러면 답이 나왔습니다. 정부가 주도하는 방향에 맞춰서 제이의 기아차를 찾는 게 지금은 중요하다. 근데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게 가자. 그랬을 때 앞서서 제가 보여드렸었던 내용인 여기, 어, 레인보우 로보틱스 백이십칠 퍼센트, 그리고 아이에스씨 구십팔 퍼센트, 그리고 한미반도체 구십칠 퍼센트와 같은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물론 시간에 대한 부분은 최소 이 주의 시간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최장 삼 개월 안에 끝내야 됩니다. 자, 기아차의 시세를 보셨던 것과 같이 이월 달에 정부 정책의 방향이 결정되고요. 바로 삼월 달이면 시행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거기에 맞춰서 당연히 종목을 찾아야 되고 제가 제이의 기아차를 찾아놨습니다. 제가 아까 전에 소통방에서 이야기를 드렸었던 내용 다 공개를 해드렸는데 그 내용처럼 종목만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상단에 있는 제 전화번호로 대시세, 자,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는 종목을 모든 분들에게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원하는 건 채널 성장이 목적입니다. 자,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요. 모든 분들이 정부 정책에 맞는 방향으로 매매를 이어가서 큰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